할렐루야! 하성제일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 처음으로 나오신 새신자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 가족께서는 편리한 시간에 세 번의 해피타임 가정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중에 성만찬이 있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무디 전도대에서 노방 전도를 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아름과 홀 중보기도 모임이 매 주일 오전 열 시 십 분부터 사십 분까지 본관 일 층 편백나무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팔월 방학을 마치고 각 순모임이 개학을 합니다. 하나된 순모임 가운데 사랑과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각 순장님께서는 순모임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이, 삼, 사 총여전도회 월례회가 다음 주일 열한 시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순장 단합대회가 구월 구일 토요일 에덴 낙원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천국 소망 가운데 영혼육의 의미 있는 단합대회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동지방의 제십이 회 찬양축제 참가 안내입니다. 일시는 구월 이십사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이며 장소는 부평제일교회에서 열립니다. 정명희 집사님의 시모님의 장례가 있습니다. 발인은 구월 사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는 유튜브에서 송출됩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 예찬은 이혜옥 권사님의 생일감사로, 배온유 청년의 생일감사로 섬깁니다. 김윤학 집사님, 조삼숙 권사님 가정에서 장례 조문에 감사하여 떡을 섬겨주셨습니다. 귀한 섬김에 감사드립니다. 주방봉사로 수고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새 생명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예배 되시길 간구합니다.